다음 종목도 살펴볼게요. 어떤 종목일까요?
부광약품입니다.
네, 이 종목 비중과 매수가, 매수일은요?
올해 3월 22일 날 매수하셨고요.
네.
21,550원에 비중 20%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종목은 부광약품입니다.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 등을 제조 판매하는 기업이죠. 다들 부광약품, 네, 라는 <laughs> 멜로디가.
예. 치약 많이 파는, 예.
그쵸. 치약회사로 많이 알고 계시죠. 멜로디가 좀 익숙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지난 2월 말에 손절가를 좀 잡아드리면서 상담을 해드린 이후로 주가가 좀 많이 내려온 모습입니다.
예.
긍정적 이슈 또 부정적 이슈가 동시에 체크되고 있는데 현재 시점에서 대응 전략 한번 바로 세워볼까요?
좀 제약바이오가 좀 힘이 없다가 오늘은 좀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뭐 제약바이오가 끝물에 가까워 왔다는 저의 생각은 아직은 변함은 없어요.
네. 그쵸.
근데 또 시장에서 아닌데? 흥 속았네? 이러면은 어쩔 수가 없는데, 지금 그래서 추세가 이탈된 종목들은 일단 손절을 치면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지금 18,450원이거든요.
<laughs> 어쩔 수 없죠. 네.
22,000원대 가격이 정확한 손절가였다고 생각을 해요.
네.
뭐 부광약품 잘 아시다시피 의약품이나 의약외품, 건강기능식품 등을 제조 판매하는 데고, 매출액 20% 이상을 연구개발 예산으로 투입하는 등 투입을 R&D 비용을 이제 많이 쓰는 회사예요.
네. 네.
그리고 국내 다양한 파트너십도 구축하고 있고, 비교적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 매출도 안 나오는 회사가 아니고, 뭐 신약 개발하는 회사들 워낙에 뭐 시뻘건 애들이 많기 때문에 재무제표가 그런 측면에서 비교적 우위에 있는 회사인 건 맞아요.
그쵸. 네.
근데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무슨 이슈가 있었냐면은 2월 22일 날 당뇨 신약 후보물질 임상 이상에서 예상과 다른 양상이 나타나서 확인 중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고, 그게 이제 그 후보물질이 MRL-1023인데, 이게 이제 실제로 계획대로 투여를 한 사람들에게는 유의미한 효과가 나타났는데, 임상 계획을 모두 따르지 않은 피험자들, 예를 들어서 내가 그쵸, 하라는 대로 하지 않으신 분들이 하기에는 예상과는 다른 양상이 나타났는데, 이게 주가가 많이 빠진다는 얘기는 우리는 예상과 다른 양상이 나타났다고 했다는 게 효과가 없다는 정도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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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신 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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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당시 저희 방송할 때는 그 정도 생각했는데, 주가가 부서진다는 얘기는 아는 사람들은 판다는 얘기거든요.
그쵸.
그 뭐 부작용이 있나라는 생각도 사실은 있어요. 우리가 모르는 부작용이 지금 생겼나? 라는 생각도 있어서 좀 걱정스러운 모습이에요.
네.
근데 일단은 그 외에는 특별히 지금 이슈가 없어서 수급도 지금 많이 안 많이 지금 뭐 개인 투자자부터 해가지고 기관하고 계속 매도를 치고 있는데, 지금 너무 많이 빠지긴 했어요.
네.
지금 시점에서, 그러니까 지금 매수 가격이 21,550원인데 저희가 매도 가격 잡아준 게 22,000원이거든요.
네.
그 인근에서 매도를 하라 그럴 때 기가 막히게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자리에서 예전에 보시면 이 자리에서도 지금 한번 장기 이평대를 부셨는데 반대로 반등을 해줬거든요.
네.
이 자리도 오늘 지금 양봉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 만약에 여기처럼 바로 바로 V자 반등을 주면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소위 말하는 세력의 흔들기였을 수도 있어요.
네.
어차피 18,500원까지 왔으니까 현재 시점에서는 보유를 하시되, 물론 손절가는 잡아야죠.
네.
전저점 16,000원까지 깨버리면은 그때는 솔직히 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네.
이게 만약에 지금 저 최저점 작년 10월 달이 16,286원인데 이거까지 깨지면은 각이 안 나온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손절가 16,000원 잡으시고 반등 시에는 일단 매도를 하시는, 중단선 인근에서 일단 매도를 하셔서 본절가 쪽에서 나오시는 게 옳지 않은가 판단이 들고, 바로 힘있게 못 돌려주면은 제 생각에 좀 흘러내릴 가능성도 있어요.
네네. 그쵸. 네. 네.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제약바이오가 HLB 잘 가고 있고 잘 가고 있는데 코롱 티슈진 오늘은 반등 주네요. 4.5% 반등 주고 있고, 한 두 번 역시 하루 더 빼니까 조금 반등을 주는데,
네.
지금 최근에 이제 사실은 올해 뒤풀이 자리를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제가 작년에도 제약바이오 좀 리스키해 보이지만 올해 뒤풀이를 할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거는 신라젠의 임상 결과가 상반기에 예정돼 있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제약바이오가 이제 붐이 일어났던 게 2015년 이럴 때부터 슬슬 시작이 됐던 테마거든요.
네. 맞아요. 한미약품 뭐 이럴 때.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반대로 결론이 나와야 되는 시기예요. 근데 결론이 자꾸 미뤄지거나 부러지거나 이럴 경우에는 시장의 그 신뢰를 잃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최근에 더 걱정되는 거는 뭐냐면 코롱 티슈진하고 생명과학이 부러졌는데, 어제 같은 경우도 어제 그저께 다른 종목들은 버텨줬거든요.
네. 네.
버텨줬는데 버텨준 게 더 무서워요. 그러니까 아예 아싸리 다 부러지고 저점에서 수급이 들어가는 경우는 네, 인정할 수 있겠는데 왜 얘는 얘들 안 부러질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무섭네요. 말씀 듣고 보니까.
왜냐하면은 이건 누군가 받친다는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하단에 물량을 받쳐놓고
네.
마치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면서 그러니까 계속 매수를 먹는 거예요. 근데 매수를 먹는데 위에는 그러니까 내가 세력이다, 내가 뭐 몇백억 갖고 있는 자산가인데 이걸 팔고 싶은데 지금 내가 던지면 주가가 빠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위에다가 내 물량을 호가창에 다 넣어놓고 내가 내 물량을 먹는 거예요.
그쵸.
내가 100주를 샀는데 내 물량 100주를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막 올려가면은 그 다른 사람들도 아, 주가가 올라가는 건가 보다 하면서 이때 저가 매수 기회인가 그러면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나는 팔고 주가는 올라가는 경우도 물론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그렇게 사실은 주가를 움직이거든요. 대신에 이제 터는 속도가 좀 늘어지죠.
네.
아무래도 하방으로 털면은 좀 빠르게 털 수 있는데, 내가 먹어가면서 털었다가 어느 정도 수급이 붙으면 다시 또 그 밑에 있는 호가창에 던지고 다시 또 올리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속도는 좀 더딜지 몰라도 그렇게 터는 경우들이 있어서 아직은 오히려 코롱 사태가 벌어졌을 때는 분명히 다른 애들도 영향을 받아야 되는데 안 받는 게 사실은 오히려 걱정이 된다.
네. 그쵸. 네. 음. 네.
반대로 생각하면은 한 번만 더 부러지면은 부러졌다가 올라올 정도의 시간을 못 기다리고 있는 건가라는 생각도 사실 들었어요.
네네.
큰 손들 입장에서 한 부러지면은 예를 들어서 부러질 때 같이 던졌다가 밑에서 다시 받아가지고 다시 끌어올릴 수가 있잖아요.
음.
근데 끝 내려갔다가 올라올 정도의 시간을 얘네들이 지금 소요를 못하겠다는 생각인가라도 생각도 좀 들어요.
네.
그런 좀 의심도 들고 해서 부광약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제약바이오에 속해 있는 이상 오래 좀 끌고 가기는 힘들지 않은가. 왜냐하면 예전에 저희가 그 한참 전문가들이 이제 방송에서 제약바이오 좋다 그러고 서정진 회장 얘기 그때 많이 나오고 K바이오 뭐 이런 얘기 나왔을 때 처음 그 워딩이 등장한 지 사실 몇 달 안 됐거든요.
음. 네, 그쵸. 음. 네.
그 당시에 제가 방송에서 뭐라 그랬었냐면 자꾸 네이버 상단에 이런 거 걸리고 K-팝도 아니고 K바이오라는 워딩 자체가 만들어내는 게 나는 되게 되게 불안하다.
음. 맞아요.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가 한번 부서졌잖아요. 지금 반등 주는 구간이긴 하지만은 오히려 이래서 더 불안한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시장에서 전반적으로 흐름이 싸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싸한 느낌이에요.
아. 네.
예전에 어제 제가 기사를 읽었는데 어떤 분이 이제 FOMC 연준 위원으로 활동을 했었나 봐요. 우리나라 사람인 것 같은데 활동을 했는데 2008년에 버냉키 의장 있을 때 활동을 하다가 내가 이제 그 다들 이제 장이 부서지기 전에 뭔가 되게 이상한데 <laughs> 되게 싸한데 뭔지를 아무리 통계를 돌려봐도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네. 네. 설명을 못하죠. 네. 그쵸.
근데 결국은 부서지더라 이렇게 얘기를 발표를 하는 걸 보고 이 뭔가의 싸움에 대해서
음. 네. 설명할 길이 없네요.
설명하기 부광약품도 마찬가지 손절가 잡으시고 깨지면 일단 매도를 치시되 반등 구간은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약 반등이 나오면 본절가에서는 털고 나오셔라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